암호화폐 엑스알피가 최근 가격 조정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장기 상승 잠재력이 유지되고 있다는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 크립토베이직은 십오 일 보도를 통해 유명 애널리스트 마르티네즈가 엑스알피가 주요 기술적 패턴인 대칭 삼각형을 돌파한 만큼 십오 달러까지 상승 가능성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분석했습니다. 엑스알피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대선 이후 급등하면서 칠 년 만에 가장 큰 월간 상승률인 이백팔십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주요 저항선을 넘어섰습니다. 이후 두 달간 강세 흐름을 이어가다 최근 조정을 맞았습니다. 마르티네즈는 엑스알피가 만약 이달 안에 이 점 오에서 이 점 팔 달러 구간에 존재하는 단기 저항선을 뚫을 경우 추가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그는 이번 조정이 오히려 강력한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이며 특히 엑스알피가 일 달러 이상 지지선을 유지하면 장기 목표 십오 달러가 상승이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. 시장 전문가들은 엑스알피의 조정 국면이 마무리되면 강력한 매수세가 재유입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엑스알피가 향후 장기 상승을 지속할 수 있을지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